온크라고 자버렸어도 있고요. 숙제하고 있었다는 분도 계시고.
옹크 그게 뭐야?
온라인 클래스 아니야?
아, 옹클.
아닌가? 온클이 뭐지? 온라인 클래스 맞죠?
음.
근데 저는 온라인 클래스도 중요한데 전 이태원 클라스가 더 재밌어요.
음. 나는 근데 클라스 클라스 해찬은 클라스.
응. 네.
근데 저는 근데 키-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저희 둘이 이제 에이비 클래스이기 때문에 에이비 클래스. 그래서 뭔가 좀 클래스가 아무래도 높지 않을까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요.
형이 자꾸 그런 드립 쳐서 지금 클라스.
클라스?
클났어.
클라스?
어. 큰일 났어. 어떡할 거야?
클라스.
어.
그러면 나는 closer. 어, 약간
방금 그 멘트는 그 멘트는 클렌징.
그러니까 닫은 거야. 클렌징이야?
어.
클, 클, 크리스마스. 아, 쏘리.
크리스마스. 어.
크리스마스. 야, 그런데 진짜 크리스마스가 이제 생각해보면은
아. 얼마 안 남았어 이제.
어, 쿨라리넷. <laughs>
어떤 분께서 보스 Closer 생각나. Just closer, closer, closer. <laughs> 네, 뭐였지?
잠깐만. Just give it, give it, give it, give it.
Give it 기분 느낌대로 좀 더 closer, closer, closer 믿고 다가서줘.
아.